해녀하면 뭡니까?
해녀하면 제주도죠.
제주도죠. 어? 그거다.
설마.
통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제주에 오셨으니까 퀴즈를 내서
네.
퀴즈요?
네.
퀴즈 맞추면은 뭐 주시는 건가요? 첫 번째 퀴즈 한번 주시죠.
자, 하영 보고 하영 먹고 놀당갑서양.
하영이요? 하영 보고 하영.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잡수고 놀다 가세요.
오!
맞아요?
아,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왜 하영이가 맛있는 거예요?
화영이가 맛있는 거예요?
하영 많이.
어? 많이? 나 오늘 형.
오.
자, 두 번째 문제.
네?
머랑고람신지 홍게도 못 알아먹음지.
한국말 맞아요?
뭐라고 그러는지 한 개도 못 알아듣겠다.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지?
오!
와, 대박.
아, 약간 근데 제주도 사투리도 한국말이니까 약간 그 어감이 있네.
아니. 저는 사실 방금 불어인 줄 알았어요, 형님. 아니, 나 프랑스어인 줄 알았어.
<laughs>
자, 이걸로 이제 밥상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 진짜.
심하게 달라지나요?
네, 엄청, 엄청 달라져요.
어?
무사마심.
예?
부산 왔냐?
땡.
무시하지 마.
물어봤어요?
물어봐도 될까요?
이게 뭐예요? 이건 뭐죠?
조금 비슷한데? 한 글자로. 어!
왜?
네.
왜? 왜?
맞췄어.
왜? 왜? 왜?
아, 무사마 씨가 왜예요?
왜? 왜?
왜?
네.
그래요?
자주 써요, 무사는.
아, 무사마씨?
무사, 이렇게.
그럼 어르신분들 손님이 오면은 이렇게 저기요 이러면 무사마심 이렇게 하면 되나요?
맞아요.
무사마 심.
오케이, 하나 배우고 가네요.
이게 뭐야? 지금 뭐 일 시작하기도 전에 무슨. 나 이거 지금 이거 먹으라고?
아니, 이거는 교도소에서도 이런 밥은 안 나와, 진짜로. 아니, 김치밥은 너무했다.
그래, 그 네가 생각해도 너무하지.
아, 그러니까 좀 김 하나 추가 안 되나? 어떻게 김이랑 좀 싸먹게, 형님. <laughs> 흰김밥 느낌으로다가. 아우.
제일 궁금하다, 돌문어.
그러니까요. 돌문어.
어때?
와, 형님.
어떤 느낌이야? 보통 우리가 먹던 문어랑 어떤 맛이야?
달라요. 노래가 절로 나오는 맛이에요.
와, 어떤 노래가 지금 나오죠?
떠나요, 둘이서. 이런 노래 알죠?
좋죠.
제주도가 너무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도 느껴지고 제주도 푸른 바다가 생각나요.
아직 다 안 씹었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형.
너는?
형님,
어떻습니까?
저 여기서 밥도둑을 만났어요. 간 잘 돼 있고.
저도 한 입 좀, 네.
형도 일단 김치 한 입 드세요. 김치 어떤지 한번. 한 입 달라고요?
한 입 찬스.
한 입 짰어요?
어.
개인기 이런 거 봐야 될 것 같은데, 형님.
개인기 하면 또 나잖아.
오케이.
저기 관상의 이정재 한번 갑니다.
아, 수양제금.
아.
오케이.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 이미 나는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
헌데 관상가 양반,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 난 이미 왕이 됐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
근데 비슷하다. 형님, 네.
자, 그러면 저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갈치가 포근하게 생겼지?
네. 진짜 포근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쿠션 같아. 아우, 이 느낌 내가 알지.
야, 진짜 두껍네.
두꺼워, 두꺼워.
갈치가 진짜 두꺼워요.
네, 비유 좋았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건 제가 건드렸으니까.
아,
왜냐면 또 요즘 예, 시국이 시국인지라 제가. 왜냐면 또 우리 큰일 날 수가 있어요.
가져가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럼요, 그럼요.
손질하기 갈치입니다.
와, 진짜 이쁘다.
오!
야, 이래서 제주 은갈치 은갈치 하는구나. 자, 처음에 꼬리를 먼저 자르고 지느러미를 치고 머리를 아까 다 자른 게 아니라 이 정도 하고 대부분 잘라서.
예, 쭉 빼세요.
안 빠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8번, 예. 출동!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8번 테이블. 8번 테이블 아무도 없는데? 8번 여긴데? 8번에 아무도 없어요. 네?
생남 아니겠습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네. 울고 가는 삼각지.
오늘도 갈치에 눈물로 써 내려가.
네, 오늘 알바왕은
네?
바로바로 이분. 이분.